코 잡아, 막 잽을 쫙쫙 돌리면서. 박스!
할 때
잽을 쫙쫙 찔러.
상대방 잽을 날 치는 거야.
계속 가, 계속 가고.
여기가 여기 거리 여기 거리.
그렇지, 그렇지. 좋아. 오 대 삼.
그렇지.
오 대 사. 육 대 사. 칠 대 사. 팔 대 사.
나도 머리가 막 너무 올려.
구 대 사. 블로킹을 해야지, 이 새끼야. 뭐하냐, 멍청하게. 잘했어.
이거
구 대 육.
만장이
칠. 구 대 칠. 구 대 팔. 구 대 구. 십 대 구 역전. 십일 대 구. 다시 십일 대 십.
반장을 반장을 이상에서 이런
빨리 쳐야지. 찔러야지. 십칠 대 십팔 대 십구 대 십이 역전.
이거 다리 치기
십구 대 십이 역전. 십삼, 십사, 십오, 십육, 십칠, 십팔, 십구 대 십팔, 이십.
아, 다리는
아, 다, 다, 잠깐, 스톱, 잠깐. 십구 대 십구 동점이다. 네가 얘 포인트야. 십구 대 십구 동점. 박스.
그렇지.
제발 풀어. 발이 안 되잖아. 이게 안 돼.
나도 그 사람은 하나밖에 안 저 머리를
자, 십구 대 십구.
저는 그 다른 사람 상대 보이고 실력이야 막 되게 낮아서
십구 흔들렸는데, 새끼 머리 안 흔들리니까 뚝 맞잖아. 이십 대 십구. 이십, 이십일 대 이십, 이십이 대 이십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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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십삼 대 이십이.
만들 거야.
정지!
아니야.